네, 오늘 혼돈의 케이크타워 열어볼 거예요. 열었다. 와, 열어버렸네요. 여기도 열면 되네. 음, 음. 보상 받은 거 <clears throat> 뽑기 한번 해볼까요? 저 저녁 먹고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. 너무 배고파서. 음, 페스츄리 쿠키. 음. 네, 열심히 뽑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아깝다. 조금이나. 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